있으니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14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국지에 보면 조조와 여포가 나옵니다. 그 조조와 여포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여포가 여러 전쟁에서 패하고 도망 다닐 때 조조에게 항복하러 오게 됩니다. 당시 조조는 여포를 죽이자는 부하들의 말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런 위대한 장군을 죽일 수가 있겠는가 해서 여포를 살려둡니다. 용서하고 받아줘요. 그리고 조조는 여포에게 극진히 대우하면서 휘하에 두고 그를 잘 사용하려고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조조가 여포가 강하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뢰를 주고 기회를 줬습니다. <clears throat> 조조는 이 죽일 수도 있었던 이 여포를 다시 살려주고 받아들여줬던 그런 은혜를 베푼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포는 자신의 기회를 노리고 자신이 좀 더 큰 것을 바랐던 그런 기회주의자였습니다. 기회를 보고 조조를 배신했습니다. 자신에게 이익이 될 것 같은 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조조의 등 뒤에서 음모를 꾸몄습니다. 여러분, 결말이 어떻게 됐습니까? 조조가 여포의 배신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여포를 죽이게 되었습니다. 처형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조조가 한 행동이 정당합니까? 부적절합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보면 자신에게 배신하는 자, 자신의 등에 칼을 꽂는 자를 처형하는 것이 세상의 순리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배은망덕한 자들에 대해서는 꼭 가만히 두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들은 우리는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생각을 완전히 뒤바꾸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게 누구겠습니까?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하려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러면서 있었던 이 모든 사건에서 그는 사람들이 원래 생각하는 순리를 벗어나는 행동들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이 어떤 태도로, 어떤 사명, 어떤 태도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였는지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을 떠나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사울은 지금 여러 곳을, 도시를 지나서 루스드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고치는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고쳤다는 거예요. 얼마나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습니까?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루스드라에 있었던 사람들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뭐라고 부르냐면 바나바를 제우스라 불렀고 바울을 헤르메스라 불렀습니다. 이들이 신이다, 신이 이 땅 가운데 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극진히 대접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시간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루스드라 사람들이 갑자기 얼굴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까지 극진히 대접하고 제사를 드리면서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신처럼 대우했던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 말씀이 사도행전 14장 19절 말씀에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내로 끌어내치니라. 지금 그들이 돌로 쳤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무리를 충동하니 무리를 받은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무리들이 바울을 돌로 쳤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루스드라 사람들이 극진히 대접하다가 갑자기 그들이 안색이 바뀌고 루스드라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돌로 치고 있는 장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루스드라 사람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었던 이유가 뭘까요? 왜 갑자기 신처럼 대접하다가 갑자기 안색을 바꾸고 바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끼칠까봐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끼칠까봐 그들의 얼굴의 안색을 바꾸었다라는 거예요. 루스드라 사람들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신으로 계시대요. 그들이 금전적인 이익을 줄 수 없음을 완전히 깨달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자신의 생업에 마이너스가 될 것 같다라는 말을 유대인들의 말에 설득을 당해서 돌로 쳐 죽이려고 했었던 겁니다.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로 이렇게 자신에게 이익이 있으면 완전히 얼굴을 뒤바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고 진짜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축 늘어져 있었던 사도 바울을 밖으로 시외로 던져버렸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루스드라 사람들이 바울에게 원래 어떻게 대접했다고요? 신처럼 대접했습니다. 너무나 친절하게 대접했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내어줄 것처럼 하다가 그 사람들이 돌변했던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바울의 입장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자신의 옆에서 정말 지극정성을 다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얼굴을 확 바꾸어 가지고 자신에게 돌을 던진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바울의 입장에서 얼마나 실망스럽겠습니까? 또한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을 예수의 제자로 삼으려고 부단히 노력하며 복음을 증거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제자 훈련을 시키고 있었던 사람이 그 사람이 돌이켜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가슴 아픈 일 아니겠습니까? 너무나 속상하고 비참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사도 바울의 위대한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 곧 이 바울이 어떤 태도로 살았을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 사람을 보지 않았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사람을 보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던 겁니다. 사람을 더 이상 집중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던 루스드라 사람, 전도 대상자들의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전도 대상자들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마음을 쏟지 않았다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자신에게 친절하게 지냈던 사람들이 돌아서면 너무나 괴로운 건 당연한 건 아니겠습니까? 괴로운 것은 당연한데, 그런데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을 텐데 사도 바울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행동을 보지 않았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직 사명을 주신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다시 복음을 들고 루스드라로 들어가서 다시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복음 전도 대상자였었던 루스드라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14장 20절 말씀, 그 다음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지금 제자들이 둘러섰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지금 19절의 말씀에 루스드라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죠. 그리고 난데 죽은 줄 알고 버렸습니다. 버리니까 제자들이 와서 누워있는 바울을 둘러싸고 있다라는 거예요. 둘러싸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시 말하면요, 루스드라에 사도 바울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제자들이라고 얘기했죠. 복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바나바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잠시 바꾸어 생각해 보면 지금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서 쓰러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돌에 맞아 쓰러져 있을 때 제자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분명 제자들도 있었고 이 소란을 지켜보았을 텐데 사도 바울이 돌을 맞을 때 옷을 찢으면서 소리 지르면서 너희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들은 지금 큰 죄를 지고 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사이에서 막아 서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돌을 맞고 있었을 때 그 어떤 사람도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나와 같이 내가 진짜 믿고 있었던 동역자가 있는데 그 동역자가 나를 도와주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변화되어서 복음을 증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 화요일마다 아침 기도회 마치고 우리가 전도하러 나가지 않습니까? 전도하러 나갔어요. 혼자 나가지 않았어요. 옆에 있는 교회 식구들이 같이 나갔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소리를 막 지르면서 삿대질을 하면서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발로 차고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주위 들어봤는데 함께 계신 권사님이 저기서 이렇게 쳐다보고만 있네? 맞고 있는데 도와주지도 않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 일을 마치고 끝내고 교회로 같이 돌아올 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어떤 마음이 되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럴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사람이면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믿음의 동역자를 바라보지 않았어요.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바나바에게 또한 다른 제자들에게 실망했을 법한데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4장 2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어요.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의 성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튿날 어디로, 누구와? 바나바와 함께 갔다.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다가 나를 외면했었던 그 사람 교회 오면서요, <laughs> 일을 갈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에 갈 때는 절대 그 사람이랑 같이 안 가요. 왜냐하면 내가 열받았거든요. 상처를 받았고 힘이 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절대 안 가요. 근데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나바와 함께 간 거예요. 왜냐하면 돌에 맞는 것도 자신의 사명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주님 주신 사명 때문에 맞은 거지 다른 사람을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루스드라 사람들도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함께 있었던 동역자도 바라본 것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주님 주신 사명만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또한 사도 바울이 위대한 행동을 한 것이 있습니다. 사명자였었던 사도 바울이 어떤 행동을 했냐면요. 자, 따라합시다. 바울은 쉬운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사명을 받았었던 사도 바울은요, 쉽게 쉽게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맡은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살아가셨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루스드라 사람들이 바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죠. 그리고 진짜 죽은 줄 알고 기절해서 쓰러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돌에 맞고 쓰러져 있다가 일어났죠. 일어나자마자 한 행동이 뭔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14장 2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두 가지 행동이 나오죠. 여러분, 바울이 일어나 죽을 몸을 이끌고 일어나서 어디로 갔다고요? 그 성에 들어갔다가, 정관사 더가 붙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 어느 성이에요? 루스드라 성이죠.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는 그 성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돌에 맞아서 죽을 몸이에요. 죽을 몸이에요. 그런데 그가 일어나서 몸을 좀 회복하든지 몸을 돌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이 그 몸을 이끌고 간 곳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었던 루스드라 성이었습니다. 그곳에 들어갔어요. 뿐만 아니죠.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20절 말씀. 그리고 성에 들어갔다가 어떻게 해요? 이튿날 어디로 가요? 더베로 갔대요. 이튿날. 여러분, 죽을 몸을 이끌고 몸에 들어가면, 여러분 차 사고 나고 난 다음에 그날은 몸이 찌뿌둥하면 그 다음날은 어떻습니까? 더 아프죠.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이튿날 사도 바울은 더베로 갔대요. 더베로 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20절 하반절과 21절 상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여러분, 돌에 맞고 죽을 몸을 이끌고 일어났는데 이튿날 무엇을 하러 갔다고요? 복음을 증거하러 더베로 갔답니다. 여러분, 더베는 루스드라에서 약 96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100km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100km 떨어진 것을 죽을 몸을 이끌고 더베로 가서 그곳에서 또 뭐를 하냐? 복음을 증거했어요. 복음을 증거하다가 죽을 뻔했는데 또 죽을 몸을 이끌고 가서 복음을 또 전했다는 겁니다. 쉽게 선택할 수 있잖아요. 쉬운 길을 갈 수 있잖아요. 돌에 맞았으면 한동안은 복음을 증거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근데 왜 또 다시 그 성에 들어갑니까? 근데 그 성에 들어가든지 그 아니면 다른 성에 가서 좀 쉴 수 있잖아요. 근데 이튿날 다시 또 복음을 증거하러 다른 곳을 떠나게 됩니다. 사명을 받은 이 사도 바울은 그 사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한 도시가 어디라고요? 더베라는 곳이에요. 루스드라를 지나서 더베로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베를 복음을 증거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사도행전 14장 21절 말씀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지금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갔다. 이 말만 들으면 사실 잘 몰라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지순례는 꼭 가셔야 됩니다. 성지순례를 가보면 아, 여기가 이렇구나 저렇구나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더베에서 조금만 더 가면 어디냐면 길리기아 다소입니다. 여러분, 길리기아 지역의 다소가 어디 곳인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의 고향입니다. 더베에서 조금만 더 가면 사도 바울이 태어나서 있었던 살았던 그 도시가 바로 다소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쪽으로 가지 않고 서편으로 가지 않고 다시 동편으로 가지 않고 다시 서편으로 갔다라는 의미인데, 우리 한국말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중심지가 어딥니까? 아, 그렇죠. 김포죠. <laughs> 대한민국의 중심지는 김포입니다. 김포 중에 어디라고요? 장기동이죠. 이게 여러분 똑 머릿속에 딱 외워두세요. 다른 사람들이 얘기한 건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우리 교회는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안디옥 교회 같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화되어서 우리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선교사를 파송할 때 국내 선교를 파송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가냐면 인천으로 사람을 보냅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인천에서 배를 타고 섬이었었던 구브로 키프로스 갔죠. 제주도로 간 거예요. 제주도로 가서 섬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부산으로 갑니다. 부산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거기 위로 가서 대구 찍고 대전 가서 조금만 더 가면 서울이죠. 김포, 대한민국 중심지인 김포로 돌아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대전에서 지금 엄청나게 두드려 맞고 병든 몸을 가지고 100km 정도 떨어져 있었던 대전으로 가서 복음을 진 거예요. 그럼 몸이 만신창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때요? 지금 어떤 마음이에요? 빨리 집에 가서 발 닦고 쉬고 싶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4박 5일 여행 가든지 9박 10일 성지순례 갔다 오면요, 밖에 나가서 아 좋다 이래도 집으로 돌아와서 발 닦고 딱 누우면 아, 집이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돈을 그만큼 써가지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지금 대전에서 지금 빨리 김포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지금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대전으로 갔다가 대구로 갔다가 부산으로 가서 배를 타고 다시 인천으로 가서 안디옥으로 돌아갔다, 이 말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쉬운 길을 선택을 하려면요, 그냥 대전에서 김포로 오면 돼요. 더베에서 길리기아 다소 가서 좀 여행했다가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안디옥으로 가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어려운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대전, 대구, 부산에서 복음을 증거했었던 그 사람들이 믿음이 굳건하게 서 있냐 서 있지 않냐, 그 사람들의 신앙을 다시 한 번 더 되짚고 다시 한 번 더 세우기 위해서 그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괴롭히려고 했었던 그 지역으로 돌아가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요, 사명을 감당할 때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최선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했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더욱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그 걸음을 선택하는 사명자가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 주신 사명을 받은 사명자였습니다. 그 사명자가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명받은 이 사도 바울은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증거했었던 루스드라 사람도 바라보지 않았고 함께 동역하던 제자들 바나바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 하나님 주신 사명을 바라보고 자기 개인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고 살아갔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돌에 맞아 죽을 뻔했지만 다시 그 성으로 돌아갔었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또 100km 떨어져 있는 더베로 가서 복음을 증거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더베로 가서 자신의 고향이었었던 곳을 더 가까운 곳을 갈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복음이 잘 받아들여졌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사명자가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두 다에게 지상 대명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제자가 되라. 너희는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제자로 살아가게 하라. 그리고 너희는 나를 증인이 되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떤 수고의 대가를 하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처럼 이 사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사명을 감당할 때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실족하며 낙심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었던 모든 사명을 감당할 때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을 감당할 때 쉬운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